도둑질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이제 우리가 소요리 문답 하고 있는 이 문맥은 지금 제2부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순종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명령을 주실 때 뭐 내가 그걸 해서 인정받고 막 그런 존재가 아니라 당연하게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존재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면서 십계명이 어떤 표준이 되고 있는데, 하나님 한 분을 어떻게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쭉 살펴봤다면, 이제 5계명부터 해서 부모를 공경하라부터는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는가 하는 부분을 살펴보잖아요. 근데 이웃 사랑이 어떤 내 감정, 내 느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명예를 지켜주는 거라고 그랬죠. 명예를 지켜주고 그에 대해서 내가 해야 할 의무를 다하는 것. 살인하지 말라가 그 다음에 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 생명과 더불어 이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 그래서 뭐 라가라, 뭐 멍청한 놈이다 이런 말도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간음하지 말라 이런 부분도 뭐냐면 순결함을 서로 지켜가는 거예요. 명예를 서로 지켜가고 또 내가 이 사람과의 사랑의 약속 속에서 서로의 신실함을 지켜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우리 청년들에게 했어요. 연애를 하는 거 좋은데 선을 잘 지켜라. 잘 지켜라. 알겠죠? 자, 우리 자매들, 남자들이 이렇게 만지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너 죽을래? 어딜 이게 손을 대고 헤어져! 막 이렇게 협박하고 막 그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항상 도도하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자매들 아멘. 자, 그래서 하여튼 우리 교회 자매들은 하여튼 남자들이 함부로 못 건드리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이제 오늘 도둑질 하지 말란데, 도둑질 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서 이제 중요한 것도 그런 흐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계명을 잘, 소리문답을 잘 보세요. 우리 자신과 타인, 나뿐만 아니라 타인도 마찬가지예요. 부와 재산, 물질과 관련해서 이게 물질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걸 합법적이라는 말씀을 여기서 좀 하고 있어요. 합법적. 거기다 밑줄을 그으세요. 합법적. 자, 돈을 벌거나 또 그것들로 재산이 쌓여가는 것, 획득하고 증식한다는 말을 하죠.
자, 이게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합법적이 돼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75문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금지되는 건 뭐예요? 당연히 불법적인 거, 부당한 거, 이런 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나 이웃의 부와 재산을 부당하게 방해하거나 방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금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돈이 나쁜 겁니까? 좋은 겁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질문 자체가 틀린 거겠죠. 돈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돈은 그냥 돈입니다. 돈이 하나님이 된 문제가 되고, 또 성경에서는 뭐를 문제로 삼냐 하면 돈을 사랑하는 거. 자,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지금 지갑을 안 가져왔네. 자, 여러분 5만 원 보이시죠? 5만 원. 네, 보이죠? 아멘. 자, 5만 원, 5만 원. 자, 5만 원 사랑스러워요? 미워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가 좋아요? 5만 원이 좋아요? 5만 원. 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충분히 이해갑니다. 저도 갑자기 여러분이 5만 원으로 보이네요. 네. <laughs> 자, 이게 돈을 사랑하는 것에서 악이 시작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사랑스럽다, 가지고 싶다 하면서 그 돈을 갖기 위해서 도둑질이라는 방법도 쓰게 되는 거죠. 불법한 방법으로. 이제 그렇게 되면 악이 시작되는 거예요. 욕심이 잉태하고 죄를 낳고, 그러면 죄가 장성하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먼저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나눔에 있어서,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건 읽고 합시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 여러분, 재밌어요. 재미가 없나요? 저는 재밌는데. <laughs> 자, 미혹을 받는데 믿음을 떠난대요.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쑥 들어와서 막 이게 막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마음이 움직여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본 광고 중에 어떤 통신사 광고에 아이폰 7 광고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이폰 7 가슴이 떨려요, 안 떨려요? 네, 안 떨려요. 아니, 어른 말고, 제가 지금, 자, 아줌마 말고 <laughs> 애들. 자, 우리 청년들 안 떨려요? 괜찮아요? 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은 갤럭시 3 이상으로, 이하로. <laughs> 자, 여러분, 그런 광고가 있더라고요. 어떤 막 사계절이 변하는데 통신사 앞에 사람들이 막 지나가는데 뭐 애가 그걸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앞에 탁 서가지고, 그런데 광고가 뭐라고 써있냐면 50% 편하게 쓰게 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아마 그런 거겠죠. 뭐 이렇게 50% 이렇게 쓰다가 뭐 폰 나중에 주면 뭐 새 걸로 바꿔주고 뭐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제가 갑자기 광고하고 홍보하는 것 같은데, 그 또 그 광고에서 딱 그걸 보거든요. 애가 갑자기 부활을 경험했어. 막 생명을 얻었어요. <gasps> 그러더니 나가서 진짜 딱 질러가지고 나오면서 너무나 평안하고 너무나 기쁜 얼굴로 나오는 그런 광고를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게 무슨 메시지를 전해줍니까? 너는 이걸 가지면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지요. 있으면 행복하고 없으면 불행하다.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계속 받으면서 살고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지금부터 내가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불행하냐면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130만 원을 쓰려고 하니까 불행한 거예요. 알겠어요? 자, 내가 가진 것 안에서 사는 법을 먼저 배우십시오. 예, 내가 가진 것 안에서 사는 법을 배워야 돼. 그리고 거기서 만족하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셨을 때 또 그만큼 쓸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이런 걸 배워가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계속해서 내가 가진 것 이상을 사용하라는 욕구를, 유혹을 받게 되고 사회적으로 계속 그거를 갖다가 부추겨요. 이게 여러분, 지금은 그런 유혹, 뭐 자동차 뭐 사고 싶은 그런 유혹이 안 생길 수도 있지만 돈을 조금만 만지면 그것부터 생긴다. 집 사려는 유혹이 이렇게. 그래서 뭐 그게 꼭 유혹은 아니지만 조금 더 좋은 거, 조금 더 좋은 거, 이런 것에 대한 유혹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 우리 청년들, 내가 가진 것에서 그 한도 내에서 쓰고 조금 덜 좋은 거 쓰는 훈련을 조금씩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굉장히 약해요. 네. <laughs> 자, 마태복음을 6장을 잠깐만 볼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누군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 줍니까? 안 줍니까? 네. 막 폭포수까지 돈다발이 떨어지진 않죠. 그러나 필요한 건 주시죠. 그걸 일용할 양식이라고 그럽니다. 마태복음 6장. 우리가 누구냐를 기억해야 돼요. 11절, 마태복음 6장 11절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자, 이거 늘 기도하십시오. 내가 돈을 뺏어서 쓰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걸 받아 쓰는 사람이야. 하나님 주신 거를 날마다 받는, 그걸 믿는 거예요. 그걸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 자, 우리 청년들 아르바이트 하죠? 저는 청년들 아르바이트 토요일 밤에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안 나올 걸로 내가 알고 있었습니다. 네. 자, 어쩔 수 없어 하는 사람 많은 걸로 압니다. 자, 우리 어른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주일 저녁에 아르바이트 안 할 수 있도록 장학금 많이 주는 교회 됩시다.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좀 쉴 수도 있고, 여러분이 평일날 애써서 저는 아르바이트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도 들고 또 정말 해야 될 때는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 의존해서 하나님이 2번으로 밀려나는 일 없어야 되겠습니다. 아까 그거를 지금 읽으려고 그랬냐? 마태복음 6장 보죠, 여러분. 24절 한번 가보세요. 24절. 마태복음 6장 24절 같이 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나 못할 것이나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불가하다. 여러분, 그래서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실은 4계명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있습니다. 4계명이 뭐게요? 여러분, 뭘 지키라고 그러죠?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 지키려면은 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직장을 다니는데 주일날 나오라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믿음과 관련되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여튼 잘 한번 지금 청년 때 한번 결정하세요. 계속해서 이 세상을 쫓아다니면서 세상이 나를 먹여줄 것인가, 세상이 주는 부를 받아 먹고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돈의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하여 청년 때 여러분의 마음을 굳건하게 정하시기를 도전합니다. 네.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우리가 누구냐? 좀 더 볼게요. 그래서 25절부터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자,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 염려 안 하고 어떻게 안 해요? 염려해야지. 염려하지 말래요. 자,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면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하나님이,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최고의 패션을 주실 거라고 믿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가장 알맞는 옷을 입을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여러분이 맨날 드마리에스에 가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럼 돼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아주 그 영양식으로 먹여주실 줄로 믿어집니다. 예. 가끔 족발도 먹여주시고요. 예, 뭐 하여튼 지금 한성원이 족발 싫다고 고개 설레설레, 아, 족발 좋아하죠? 그래, 좋아하게 생겼어요. 네, 그래요. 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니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그 다음 같이요. 시작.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니. 너희가 누구냐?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는 누구냐 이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나는 누구냐? 너 못 먹어도 난 책임 안 져. 하나님한테 그런 존재예요, 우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귀한 존재네. 이걸 믿고 살아가느냐, 이거. 비록 내가 지금 은행에 잔고가 없고, 비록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을 가지지 않은 것 같을지라 하도, 그러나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존재이냐. 이게 도둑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도둑질은 그런 마음이 없으면 더 가져야 행복하기 때문에 참된 만족을 물질에서 찾아요. 하나님에게서 얻어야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clears throat> 몇 가지 좀 더 보죠. 빌립보서 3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신약성경 빌립보서. 자, 우리 청년들 성경을 함께 보고 성경도 갖고 다니고 그리고 또 휴대폰에 성경 앱도 깔고, 네, 아멘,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3장 가보시면요, 18절, 7절, 빌립보서 3장 7절. 자, 제가 볼게요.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것저것 있는데 그게 내게 도움이 안 됐나? 해가 되더라. 이게 뭐 그거 자랑하게 되고 그 의지하게 되고 이게 안 되겠더라. 8절. 또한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뭐가 제일 고상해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님이 내 주인이신데 내가 뭘 염려해? 그분이 나를 잘 아시는데, 나의 길을 오직 그가 아시는데, 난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8절, 9절 이렇게 나오죠. 자, 여러분 18절로 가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자, 예수 믿는다고 그러는 사람들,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 실제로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왜냐? 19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에요. 그들의 신은 뭐예요? 배. 이 배는 배를 말하는 겁니다. <laughs> 우리 먹는 배. 그들의 신은 배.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의 트렌드가 뭐예요? 먹는 거죠. 요즘의 트렌드가 먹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네요. 뚱뚱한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확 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거 왜 보겠습니까? 거기서 자기 욕망을 분출하죠. 그게 행복하다고. 그들의 신은 배다.
그게 자기의 만족을 준다고 생각하죠. 맛집이 요즘처럼 그런 때가 있었나 싶어요. 근데 저도 맛집은 좋아해요. 자, 우리 청년들 몇 번 맛집 가셔도 돼요. 예? 가서 맛있는 거 드세요. 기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지. 그죠? 예. 또 먹으면서 또 죄책감, 이분 맛있는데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건 아닐까. 그러면서 먹을 필요는 없어요. 맛있게 드시되, 그러나 내가 하나님으로 만족하는지는 좀 분변을 하시면서 사시라고요. 자, 근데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계속 땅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려 한단 말이에요. 이게 유혹이에요. 자, 근데 20절. 그러나 우리 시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 하늘. 나의 존재의 근원. 아, 나는 하늘 사람이구나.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는구나. 나는 오늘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구나. 그리고 나는 내가 갈 곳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구나. 이걸 바라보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단 말씀이죠. 자, 4장 13절. 13절 가기 전에 11절, 12절, 13절 세 절 한번 볼까요? 자, 12, 11, 12, 13 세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만족이에요, 만족. 나는 예수 안에 만족한다. 그분이 내게 오늘 능력 주시고 계시다. 그게 좋은 거예요. 그 안에서 만족하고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좀 연연하게 되죠. 그죠? 주위에 내 친구가 갑자기 막 돈도 많고 내 친구가 갑자기 뭐 잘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이렇게 순간 흔들린다고 우리가. 그래요. 연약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군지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만족하십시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뭐가 합법이고 뭐가 불법인지 <laughs> 뭐가 부당한지를 살피기 전에 한 가지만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불쌍한 도둑질이 좀 있어요. 불쌍한 도둑질. 그래서 이 장발장이 7명의 조카를 먹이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빵 한 쪽을 훔치잖아요. 레미제라블이잖아요. 그런 경우 참 이게 안타까운 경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도둑질을 해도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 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좀 보기를 원해요. 자, 이건 찾지는 마시고 신명기 23장 24절을 봅시다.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자, 포도원에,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가면 포도를 건드리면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안 되죠. 근데 자, 이 성경 보세요. 그 포도를 어떻게 돼요? 배불리 먹어도 되는. 할렐루야. 우리 이런 세상에 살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러나 뭐엔 담지 말아라? 야, 이 진짜 멋있는 말입니다. 남의 집 포도원에 들어가서 포도를 따먹어도 되는 세상. 이게 도둑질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서로를 향한 신뢰와 또 그 사람 배고픈 걸 인정해주는 그런 세상이죠. 요즘 같으면 택도 없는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릇에다 담으면 안 돼. 그건 도둑질이야. 한 구절 더 보면 25절. 내 이웃의 곡식반에 들어갔을 때에 곡식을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우리 생각으로는 안 되죠. 근데 보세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제자들이 막 먹잖아요. 이스라엘은 이게 됐어요. 근데 뭐는 하면 안 돼요? 낫은 되면 안 돼요. 이러면 이건 도둑질이죠, 진짜. 또 재미있는 구절이 있어요. 신명기 24장 19절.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서 이제 잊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추수를 하는데 하나를 잊어버리고 그냥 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다시 가서 해와야죠. 그 남은 거, 아유, 깜빡 잊어버리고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누구를 위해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근데 여기 믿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남겨놓아도 하나님이 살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믿음 안에 남겨놓는 거죠. 그렇죠? 안식일을 쉬는 것도 나머지 일을 열심히 일하고 이 하루를 채워주실 하나님을 우리 믿는 거죠. 자, 20절. 내가 내 감람나무를 딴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한번 땄으면 다 땄나 보지 말라는 거예요. 좀 남겨놔라 몇 가지. 그래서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남겨두며. 21절. 내가 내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하여튼 남은 건 그냥 무조건 남겨놔. 남은 건. 22절 같이 한번 보죠. 시작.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네도 어려울 때가 있으니까 어려운 사람 기억할 줄 알아라. 자, 우린 여기까지. 그래서 분명히 도둑질 하지 말라라는 규정은 있지만 믿는 사람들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좀 이런 면이 좀 안타까워요. 최근에 이제 예수 믿는 기업이라고 했던 기업이 이제 청년들, 아르바이트생들 막 해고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는지 몰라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자, 우리 저 사장님 될 거죠? 나중에.
자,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이렇게 얘기합시다. 사장님, 사모님, 직원한테 잘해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이 나중에 사장이 될 거예요. 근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되겠네요. 참 직원한테 잘해주는 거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나중에 해보세요. 어렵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지금 사장은 아니지만 목사지만 함께 잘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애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뭐가 불법이고 뭐가 합법이냐? 성경에 정확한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없으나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합법은 성실하게 살아서 성실하게 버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불법은 게으르게 살면서 많이 벌라고 그러는 겁니다. 불법입니다. 흔히 말하는 대박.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많이 얘기했어요. 대박 진짜 싫어한다고 저는. 대박 통신 뭐 이런 거 진짜 싫어요. 거기 가서 절대 휴대폰 안 살 거예요. 대박 아니에요. 대박 아니에요. 조금 해가지고 많이 얻겠다는 거잖아요. 성경적 개념이 아니에요. 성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잠언에 성실하게 살라고 굉장히 많이 말씀하시죠. 자, 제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둑질의 예를 몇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험 컨닝. 도둑질입니다. 자, 컨닝 합니까? 안 합니까? 예, 안 합니까? 아니, 여러분 말고 여러분이 사는 시대의 사람들이 합니까? 그럼 여러분은 안 합니까? 이렇게 바꿔 물어봐요. 해봤습니까? 네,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표절. 남의 거 베끼는 거. 예, 이제, 예. 여러분, 저는 설교할 때 여러 목사님들의 책을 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목사님들 책 봅니다. 근데 보는데 똑같이는 안 합니다. <laughs> 보고 연구해갖고 성도 생각하면서 제가 이렇게 연구해서 이렇게 하지. 저 책 봐요. 예. 책 보는 게 낫죠, 여러분. 책 안 보고 사는 것보다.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성실입니다. 이게 설교를 뭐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저 목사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구나, 그렇게 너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도 준비하고 해서 합니다. 자, 어쨌든 표절, 베끼는 거, 이걸 해야 된다고 그러죠? 자, 이건 여기서 여기서 땄습니다. 고리대금, 이자를 너무 많이 받는 거. 우리나라의 저축은행, 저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너무 고리로 돈을 빌려 쓰고 그 서민들을 등쳐먹, 죄송합니다. 이게 좀 제가 말이 막 나가게 되는데, 하여튼 저 그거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학자금 대출이나 이런 거 받을 수 있어요. 예, 청년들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고 어려운 가운데에서 좋은 제도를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될 수 있는 대로 있는 가운데에서 쓰는 훈련들을 계속해서 하시길 바라고요. 우리나라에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보험 사기. 그건 뭡니까? 자동차가 이렇게 탔는데 탁 부딪혔어요. 나오면서 어이구 허리야! 그리고 그냥 들어 눕는 거예요. 뭐 이런 부분들. 또 기업에서 기술 도둑질하는 거. 자기는 연구 안 해. 연구해 놓은 사람 거 다 이렇게 로비에서 뺐어요. <laughs> 그 다음에 주운 휴대폰 갖다 팔기. 찜질방에서 심지어 자는 사람 휴대폰 갖다 파는 그런 도적단도 있다면서요. 요즘 뭐 청년들 되면 이런 건 안 할 것 같은데 마트에서 슬쩍 해서 나오기 뭐 이런 거. 자, 이런 거 해봤습니까? 대답 안 하네. 자, 임금 체불. 있으면서 안 주는 사람들. 여러분 사장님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 있으면서 안 주는 분들. 여러분 청년들 이것도 주의하십시오. 돈 꾸고 안 갚기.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돈 꾸고 안 갚기. 이거 도둑질입니다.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뭐죠? 불로소득입니다. 손 안 대고 코풀기. 크리스찬에게는 성실을 요구합니다. 자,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같이 시작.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자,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시작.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이제 교회 안에 이런 문화들, 성실히 살아가고 꾸준히 살아가는 그런 문화들이, 여러분 우리 청년들, 우리 어른들을 좀 보세요. 어른들을 볼 때 우리 교회에 대기업 사장님이 안 계셔요. 그죠? 그러나 저는 이런 거는 여러분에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에 꾸준하게 일하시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볼 때는 뭐 저런 뭐 공장에서 일하시고 뭐 저런 뭐 일들을 하시고 뭐 운전을 하시고 그렇지만 꾸준하게 일하시면서 성실하게 30년, 40년을 살아내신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그런 거를 좀 보면서 배우세요. 나는 청년들이 지금 20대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길 수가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안 죽나? 이런 생각이 들 때까지 살 수가 있다고 여러분이. 아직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지를 기억하세요. 자, 청년들 30대 대박 낼라 하지 마시고, 알겠어요? 30대에 대박 낼라 하지 마세요.
그렇지. 대답을 해야지. 꾸준하게 살아, 꾸준하게. 자, <clears throat> 잠언 21장 25절. 게으른 자의 욕망이, 여러분 참 이게 재밌죠? 성경 말씀 너무 재밌어요. 게으른 자가 욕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게으른 자가 욕망이 있어요. 방을 이렇게 뒹구는 것 같죠? 잠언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게으른 자는 돌조기가 문에서 도는 것처럼 방을 뒹구느니라. 아, 너무 좋은 말씀이세요. 방에서 빙글빙글 돌아요, 게으른 자는. 문이 닫혔다 열렸다 하는 것처럼. 근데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욕망이 일어나요. 욕망이. 그게 자기를 죽여요. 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남이 하라는 건 안 하는 거예요. 일하기를 싫어하느니라. 26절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않고 베푸느니라. 저는 공부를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항상 말씀드리죠. 청년들 공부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한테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내가 청년들한테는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 공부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공부를 하세요. 여러분이 가진 직업 안에서도 공부하세요. 실력이 있어야 남에게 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대충 살아야 돼요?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그렇게 준비해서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인생이 돼야지. 남이 해놓은 거 빼먹고만 살면 안 되잖아요. 자, 우리 여태까지 그렇게 살았어도 앞으로 똑바로 삽시다. 네, 우리 청년들 이 말씀 기억합시다. 오늘 간단하게 말씀 나눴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 먹고 사는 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만족이 물질에 있지 않다는 거 기억하시고 사회적 약자 생각해야 되고 합법은 성실, 불법은 게으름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나갑시다.